사람이 성격이 다르듯이 이 사람마다 재복의 양도 달라요. 돈이 들어와도 그거를 담을 수 있는 사람이 있고 담을 수 없는 사람이 있잖아요.
선생님, 이번 영상에는 나는 뭐 금전운도 없어, 재복도 없어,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네, 맞아요.
근데 이런 사람들도 금전운이랑 재복을 올릴 수 있다.
네, 네,
이런 방법이 있으면은 이 영상으로 한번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사실 우리가 현세를 살아가는 사람들은 돈이 제일 좋고, 그리고 상담으로 오시는 분들 중에도 제가 재복이 있을까요? 이렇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제일 많아요, 사실은. 근데 사실 이게 재복이라는 게 사람마다 다 각자마다 다르기 때문에 뭐 이게 다 맞다, 저게 뭐 맞지 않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지만, 사람이 성격이 다르듯이 이 사람마다 재복의 양도 달라요.
네.
그리고 팔자가 어찌 보면 재복의 그릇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사람이 담을 수 있는 양이 각자가 다 다르다는 거예요. 그래서 금전복 재복을 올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돈이 들어와도 그거를 담을 수 있는 사람이 있고 담을 수 없는 사람이 있잖아요.
네.
그런 것처럼 내가 타고난 금전복 재복과 동시에 더 중요한 건 뭐겠어요? 내가 돈이 들어오면 그거를 안 새나가게 하는 것도 중요하겠죠.
아, 그치.
네, 네.
그런 말 있잖아요, 선생님. 돈을 100원은 벌어도 안 쓰는 사람이 더 부자라는 말, 네, 그런 사람이 있더라고.
모으는 거잖아요. 100원을 벌면 90원을 써버려. 90원을 써버려. 그러면 돈을 버나 마나?
의미가 없지?
네, 의미가 없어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출에 신중해야 되고 지혜롭게 쓰는 것 또한 재복을 금전복으로 올리는 것만큼 중요하다 이 말이에요. 네, 사실 큰 돈이 필요하다고 해서 각자마다 운이 다른데 큰 돈이 먼저 들어올 수는 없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한 번에 이게 뭐 들어오면 좋겠지, 큰 돈이 들어와서 확 펼쳐지면 좋겠지만 그럴 수 있는 건 쉽지 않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너무 큰 돈을 바라기보다는 작은 금전부터 들어오도록 붙도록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인 거예요.
그쵸, 그쵸.
금전복, 재복 올리는 방법이 뭐냐 이렇게 얘기했을 때, 사실은 원사주에 내가 금전복이 없어서 돈이 없다가도 10년 대운이나 해운에서 돈이 들어와서 들어오는 경우도 있고, 또 내가 원래는 금의 기운이 강한 사람인데 그동안에 해운이나 10년 대운에서 금의 기운을 감하는 것이 들어왔었는데 그거를 생하는 뭐 돈이 되는 글자가 들어올 수도 있는 것이고, 그러다 보면 이게 언제 어떻게 우리가 될지는 모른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주머니가 가득 채워져 있으면 거기에 채울 게 없는 거잖아요.
아, 그쵸.
예, 채울 게 없는데 우리가 비워져 있으면 그만큼 채울 수 있는 양이 늘어나는 거잖아요. 그 대신 주머니가 구멍이 나 있으면 안 되겠죠. 100원을 벌면 거기에서 반 이상은 내가 저축을 하고 아껴서 써야지, 이런 노력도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금전복 재복 올리는 거는 사실은 우리가 그냥 항상 하는 얘기지만 큰 거부터 하려고 하지 말고 작은 거부터 시작해서 큰 거를 성취를 해야 된다. 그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 있는 거예요.
아, 그럼 따로 뭐 집안에 뭐 어떤 물건을 둔다던가.
집안에 뭐 어떤 물건을 둔다거나 이거는 사주에 따라서 내가 뭐 금의 기운이 강한 사람이다 그러면 물의 기운이 있는 거를 좀 갖다 놓는다거나, 또 내가 뭐 토의 기운이 강하다 그러면 금의 기운이 뭐 금을 소지를 한다거나 뭐 이런 방법들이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네. 네.
근데 그거는 각자마다 사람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그거는 상담을 하시는 게 훨씬 더 좋다는 거.
네. 상담을 통해서 자기 사주에 맞는 뭐 물건을 집에 드린다거나, 네.
네. 네. 네, 소지를 하거나 놓거나 이게 더 좋다는 거.
그러면은 금전운이랑 재복이 오를 수 있다.
네. 네. 네.
네, 이 점 참고해 주시고 선생님께 상담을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선생님 두 번째 영상인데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